어, 그래요. 자, 이, 이 극상에 나오는 인물의 서, 출신과 내려올 때 어떤 삶을 계약하고 내려왔는지를 보면 이제 감이 오죠. 음, 그죠. 이게 신싸움이에요. 뭐 선과 악의 싸움이 아니라 토끼 종족하고 어떻게, 쉽게 말하면 토끼 종족은 옛날 닭종족 앙숙간이라고 했잖아요. 어, 예, 유치해. 얘네들 싸우는 거 보니까 진짜 애들 같아. <laughs> 유치해. 유치해가지고, 야, 이게, 이게, 이게 무슨 명분도 아니고 유치해. 그냥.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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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근원적인 걸 이게 파고 들어가니까 이게 남자 문제야. <laughs> 어, 닭종족 애들은 이게 선모성 같이 생겨가지고 싸움 저걸 해. 그 싸움딱이야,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남자들한테 인기가 없어. <laughs> 얘네들은. <laughs> 근데 토끼 정도도 여들여들하고 이뻐. 그러니까 남자들한테 인기, 인기가 많아. 그러니까 닭종족 애들이 질투를 하는 거야. 근데 어떻게 해요? 얘네들이 닭종족이 예전에 맞지만 구 대 일이에요. 이 비유가. 구십 퍼센트가 여자고 십 퍼센트가 남자야. 근데 그 십 퍼센트 남자들이 하계 내려오잖아요. <laughs> 토끼 종족한테 반해가지고 어떻게 어, 간이고 쓸개고 토끼 종족한테 다 주는 거야. 닭종족 남자애들이. 자, 이거를 봤을 때 그러면 토끼, 저기 닭종족 여자들이 어떻게 해요? 속이 터져 안 터져? 터지잖아. <laughs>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신싸움을 하는 거예요. 예, 이게 닭종족 애들이, 남자애들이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남자 애, 남자로서 해야 할 것도 닭종족 남자애들이 해. 그럼 얘들한테 부와 권력을 밀, 밀어줘. 그럼 얘네들이 나중에 닭종족 저기 여자들하고 결혼을 해야 하는데 어떻게 얘네들이 닭종족 자기 그 여, 여성들을 뭐야? 어, 닭 보듯이 봐. <laughs> 소닭 보듯이 봐. <laughs> 그럼 얘네들이 누구를, 누구, 누구한테 반하냐? 어, 토끼종족 애들한테 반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토끼종족들하고 결혼해. 나중에 토끼종족들한테 어떻게 해요? 어, 닭종족에 준 그 부와 권력 명예를 갖다 어떻게 해요? 어, 토끼종족 여성들한테 다 간이고 쓸리고 다 바쳐 얘네들이. <laughs> 그러니까 닭종족 그 여왕들이 빡쳐 안 빡쳐? 빡치잖아. 자, 유치하죠. 겁나. 얘네들 왜 애들도 아니고, 그, 아씨, 야, 니네들 좀 유치하다. <laughs> 뭐 애들 저기, 뭐 애들 저거는 것 같아. 근데 왜 그러냐면 얘네들이 좀 유치하고 애들 같은 게 아니냐면 얘네들 몸이 거의 스무, 저기 얘네들 영생을 해요. 천신들은. 그럼 얘네들은 어디 늙는다는 게 없어요. 그럼 얘네들 일억 년 동안도 그 한 몸으로 살아. 그럼 일억 년 동안 나이가 먹냐? 안 먹어요. 신체 나이가. 보통 열일곱, 열일곱 살 나이에 딱 멈춰요. 왜? 그때가 호모사피엔스는 그때 나이가 최고 클라이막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천신계가 그게 가, 문명이 발달하면 가능해요. 그게 가능해, 걔네들은. 그럼 걔네들은 어떻게 해요? 그 저기 그 디엔에이를 그 조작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열일곱 살이 되면 어떻게 딱 그냥 거기, 거기 딱 멈춰요.
노화가 안 돼. 딱 열일곱 살 몸으로 딱 멈춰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천년, 만년, 일억 년까지 살아, 그 몸으로. 그러니까 얘네들을 보니까 우리 지구는 나이가 들면 약간 좀 이렇게 노화가 되고 하면 약간 좀 약간 이게 수그러지는 게 있잖아. <laughs> 근데 얘네들은 어때 혈기가 왕성해. 왜? 이제 열일곱 살 나이로 일억 년 동안 열일곱 살 나이로 그대로 멈춰 있어, 얘네들은. 그 신체 나이가 그래. 그러니까 혈기가 왕성하니까 약간 애들이 얘네들이 약간 좀 그 마인드가 애들, 이게 쉽게 말하면 저기, 저기 중, 고등학생 애들 마인드야. 이게 나이, 이게 시간이 지나면, 그, 근데 신체가 이렇게 딱 멈추니까 마인드도 똑같이 멈춰, 이게. <laughs> 얘네들, 얘네들 얘기하니까, 뭐, 애들하고 얘기하는 것 같아. 얘네들 천신들하고 얘기하면. 이게 왜 그런가 하고 내가 분석을 해보니까, 천신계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열일곱 살 나이에 대부분이 멈춰요. 딱 멈추고 그거를 그냥 천년, 만년, 일억 년까지 살아. 그, 그 신체 나이가 열일곱 살에. 그러니까 어떻게 마인드가 열일곱 살 마인드로 멈춰요. 그러니까 애들하고 얘기하는 것 같아. 이게, 이게, 이게 고등학생들하고 얘기하는 것 같아. 얘네들 가서 얘기하다 보면 유치하기도 하고. 근데 그 이유가 이게 신체 나이가 멈췄기 때문에 어, 그런 거야. 어. 그러니까 하여튼 얘네들이 좀 유치해. 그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풀어줘가지고 이제 중재를 내가 이제 조율을 하고 중재를 해가지고 지금은 아마 사이가 많이 <laughs> 좋아졌어, 이제. 그러니까 나 하계에서 인대까지 닭종족 여성, 닭종족하고 토끼종 대부분 여성이다. 얘네들이 어떻게 겁나게 싸, 치고받고 싸우는 거야. 그럼 서로 못 죽여서 안달해요, 그냥. 어, 그 과정에서 일어나는 사건이에요, 이게. 아, 이거 전 인류도 아주, 이- 와, 하여튼 몇 단계 그 전 인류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그 거의 세기 말쯤 됐을 때. 세기 말이 되면 이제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성, 종족 간의 힘싸움이 강하게 일어나, 이제. 어, 그때 그러면 어떻게 해요? 사- 상대방 종족들의 전사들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발복을 못 하게 저걸 해요. 아, 그러면 토끼 종족 전사들도, 아, 토끼 종족 전사들은, 이게, 얘네들은 토끼 종족 전사들이 영적이고 문명의 힘이 없으면 힘이 없어요. <laughs> 하계에 내려오잖아. 육체적인 힘이 굉장히 약해, 얘네들은. 토끼 종족 전사들이. 이게 천신계에 있을 때는 어마어마하게 세요. 왜? 문명의 힘이 굉장히 높고 영적인 힘이 세기 때문에 얘네들이 겁나게 세요. 근데 이 하계에 내려오잖아. 아, 하계에 내려오면 어떻게 해? 육신의 몸을 써야 돼. 그때 <laughs> 육신의 몸이 약해, 얘네들이. 토끼종족 전사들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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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떻게 하냐? 저기, 여기, 저기, 뭐, 쥐종족 애들을 갖다가 어떻게, 어, 얘네들한테 어떻게, 어, 저기, 그걸 갖다가 그 일을 시켜요. 자, 이게 대표적인 사례예요. 교주는 토끼종족의 정식 주자, 지도자고, 그 사천왕 네 명이 누구예요? 어, 쥐종족 그 전, 전사들이에요.
어, 굉장히 이게 살생을 즐기는 애들이 있어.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하냐? 토끼 종족 애들이 이게 저게 약간 영적인 그, 그 도시에 이렇게 태어나. 그러니까 태백이나 영월 뭐 이런데 거기가 좀 영적인 도시예요, 굉장히. 그 청- 천기도 세고. 그럼 거기에 토끼 종족 여성들이 태어나가지고 이제 저기 하면 어떻게 하냐? 얘네들이 영, 영적인 그 사업을 못 하게끔 어떻게 해요? 닭종족 전사들이 같이 태어나서 어떻게 얘네들 어떻게 해요? 어, 그 영적 사업을 반대하고 그 영적 지도자들 어떻게 죽이는 작업을 해요. 어렸을 때부터 그걸 작업을 해요. 천신계에서 다 그걸 시켜. 근데 자기는 모르지. 왠지 쟤 보면 죽이고 싶은 마음이 이제 올라오는 거야. 어, 그렇게 하면서 하다 보면 이제 죽여요, 진짜 실질적으로. 천신계에서 이게 다 조작을 한 거야. 닭종족에서 쟤를 죽이거라. 뭐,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저기 토끼족 영적 지도자를 가서, 가서 때려 박고 죽이고 막 그러는 게 이제. 이제 영적인 그 천신계 이제 신싸움이 일어나는 거야. 막 하계에서 그게 일어나. 그러면 저 토끼 종족 입장에서 어떻게 해요? 어, 빡 열 받아 안 받아. 자, 영적 지도자들이 영월이나 태백 같은데 이런 영적인 도시에 태어나가지고 여기서 이제 영적 지도자 자, 자라나는데 닭종족 애들이 얘네들 발복 못하게끔 어떻게 해요? 어, 또 같이 태어나가지고 얘네들을 죽이려고 태어났어. 자, 그걸 갖다가 토끼 종족 천신에서 막아야겠죠. 그럼 어떻게 했나? 닭종족의 그 여, 그 저기 그, 여, 그 여전 여전사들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 해요? 어, 다 유괴해서 죽, 죽이는 작업을 해요. 어, 그걸 갖다가 요 교주가 그 사천왕 그 쥐종족을 시켜가지고 어떻게 어렸을 때부터 납치, 유괴 납치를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다 죽여요. 어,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이제 그 중에서 최고 센 애가 애들이 이 두 명이에요. 닭종족 얘, 애들 쌍둥이 전사라고 해가지고 이게 같이 듀엣으로 돌아다녀. 굉장히 세 얘네들이. 그 마녀 원, 투에 나오죠. 어, 그 주인공들이에요 얘네들이 실질적으로. 그러면 토끼 종족 입장에서는 얘네들이 굉장히 위협적이에요 나중에. 어, 나중에 얘네들이 어떻게 크게 되면 굉장히 위협적이 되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얘네들 어떻게 찾아내서 죽여야 돼요. 그리고 뱀들을 찾아내서 죽이라고 그걸 갖다 시켜요 이제. 이게 신싸움이에요. 음.